고고투밍 고고투밍.
골고루.
혹시 뭐예요? 장추 또 아파.
아빠는 집에 가.
알았어, 알았어. 너 먹어, 너 먹어. 잘생겼지.
엄마가 힘든 사람
아, 저희 세컨 하우스에 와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첫 영상이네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네, 특히 연말에 안 좋은 일들이 많았는데 독감까지 오면서 지금도 아직은 다 낫진 않았어요. 감기 기운이 살짝 있습니다. <coughs> 그러면 이제 분위기를 바꿔서 저희가 또 이천이십오 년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채널명도 고고투밍.
아니, 고고투밍 고고투밍.
투밍 고고 어떻게 고고투밍 고고투밍.
안 맞춰? 시작. 고고투밍 고고투밍.
그러면은 저희 저녁을 한번 먹어볼까요? 집에서도 해먹을 수 있는 바베큐 요리. 삼십 분 만에 훈제 바베큐 요리가 된다!
그거 훈연칩 갖고 왔죠?
훈연칩?
그거 없는 거 아니겠지?
훈연칩 어디 갔지? 훈연칩 한번 찾아볼게요. 아, 있다. 고고투밍. 이 아이폰 만드는 애플 아...
어?
제가 감기 걸린 다음에 말 잘 못해요. 이 애플이 아이폰 애플 아니고 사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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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폰이 사과인가?
뭐라는 거야?
독감이 걸린 이후에 말이 잘 안 나와요.
골고루.
그걸 근데 잘라왔어야 되지 않아요?
왜 이거 통으로 하면 되잖아.
근데 키가 커가지고 테이블이 되게 낮은가 봐요. 키가 작아요? 아니, 키가 너무 큰 것 같아.
아이, 네 눈에만 그래. 너가 작잖아.
저 백칠십팔인데요?
아, 웃기고 있네. 네가 백칠십팔이면 나 한 백칠십오여야 되는 거 아니야?
왜 지금 백칠십오예요?
<laughs> 큰 키는 아니지, 그게. 저 올리브오일 좀 묻혀줘야겠다.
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? 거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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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꾸로. 하, 진짜 답답하네.
나한테 하는 소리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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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내 마음속에서. 아, 내가 감기 걸린 다음에 말 잘 못해.
뭐, 마?
오, 딱 들어가네?
너무 두껍게 잘라주셨네. 아이씨.
약불이요?
끝!
저기 이제 다 된 거 아니에요? 아, 됐어. 충분히 됐어. 야, 잘 됐네. 같이, 같이, 같이. 맛있을까? 음.
맛있어?
음.
너무 맛있어.
음.
음!
아이, 젓가락질 이렇게 안 되냐. 아씨.
독감 걸리더니 젓가락질도 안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이게 멀리서 보면은 수육인지 바베큐인지는 모르겠다.
향이 바비큐잖아.
근데 향은 우리만 느낄 수 있잖아. 이 잡새 향을.
훈제! 딱 그 훈제 맛 아니야?
애플 향이 나는데?
훈제 맛이 나네.
아이폰 한 십삼 정도?
너 아이폰 안 쓰잖아. 쓴 적 없잖아. <laughs> 이거랑 싸 먹어봐. 너 왜 이건 안 먹어? 진짜 맛있는데 이거랑 먹으면?
아, 싸준다고?
어.
아니 아니야. 내가 먹을게. 내가. 섞잖아.
올려주려고.
응, 하나 올려줘. 그러면. 어, 내가 먹을게. 이번 감기가 보통이 아니야. 그거 나 이겨낸 거야, 그거를 나는. 진짜로 정신력으로.
아니, 하루 종일 누워있었잖아, 집에서.
진짜 그거 나 아니었으면 버틸 수 없는 거였어.
나는 왜 누워있는 모습만 봤지? 이상하네.
약속해.
뭘?
새해에는 화 안 내기로.
어, 너도 약속해.
뭐.
새해에는 자꾸 깝죽거리지 않기로. <laughs>
새해에는 화내지 마.
깝죽거리지 마. <laughs>
아. 왜 이렇게 세? 아, 장투 아파. 장투 또 아파.
아프면 집에 가.
가도 돼요?
가.
어, 혼자 가도 돼요?
응, 걸어서.
어. 근데 지금 내 몸이 너무 아파.
집에 가, 그럼. 왜 쪼개? <laughs> 피자 먹을까? 난로 피자 오랜만에.
어. 피자 종류가 뭐야?
불고기 피자.
치즈 없어요?
그냥 먹으면 안 돼?
아니, 아까 고기 먹었는데 또 고기 먹기가 싫어가지고.
아.
이거, 이것도 미트 피자.
아니 없어?
가리지 마. 지금 내 가릴 때야?
알았어 알았어. 그거 먹어 그거 먹어.
아, 저 기침 소리 <laughs> 진짜. 씨. 간단하게. 한 오 분만 해도 될 것 같아.
키 왜 이렇게 커?
아우! 못 해먹겠네 진짜. 너가 작은 거야. 너가, 너가 작은 거야. 내가 큰 게 아니고 너가 작은 거야. 알았어?
너, 야, 너무 못생겼어.
못생겼어? 그거 네 와이프야.
야, 됐다.
와, 제대로다.
그래.
맛있어?
맞냐?
난로 피자는 이게 좋아. 이 도우가 바삭바삭해져.
더워?
응? 왜? 뭔데 그게?
아 몰라, 지금 몸이 확실히 진짜 안 좋은가 봐.
집에 가. <laughs> 왜 앞골이야? 왜 아프고 그래?
내가 어디 나가서 걸렸어? 집 안에 있다 걸렸지?
야, 집안에 너만 있었어. 나도 있었어. 나는 안 걸리는데 너는 왜 걸리냐고. 집에서 애를 보는 것도 아니고. 그 소파에 누워가지고 티비만 보는데 너 왜 걸리냐고.
또 소파에 누워 티비만 보냐. 가만 꺼야겠다 이제. 아, 말.
야, 그럼 집에 가. 필요 없으니까. <laughs> 장박지의 단점, 늦게 일어난다. 아직도 자고 있다. 아, 부었네 얼굴. 자기야? 왜 이러고 자? 뭐 귀여운 척이야?
음.
일어나세요. 이거 내려봐. 어, 너무 못생긴 것 같아?
아, 나는 나는 잘생겼지.
오케이. 일어났어요?
음.
이제 오늘 하루를 시작합시다.
여기가 갑자기 느슨하고.
진짜 화목난로 뗄 땐 좋지만 이렇게 귀찮은 게 참 많아요.
기다려. 기다려.
빨리 끝내고 싶어.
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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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. 아, 아, 저, 아, 소리 지르지 마. 어.
<laughs> 나도 모르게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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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나 나와?
어, 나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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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뭐 새까만 거 봐. 뭐야?
얼쑤! 얼쑤! 얼쑤!
난로도 청소 한번 싹 하고 재도 한번 싹 털어가지고 재통에 싹 비워주고 연통들도 큰 덩어리들은 걷어냈어요. 이렇게 해야지 이제 나머지 두 달을 버틸 수가 있을 것 같아요, 우리가. 이제 연통을 또 다시 올려야 돼요. 아, 화목난로가 할 때는 너무 좋은데 이게 귀찮다. 이러니까 다들 강제배기 하나 봐요. 강제배기가 확실히 좋긴 해. 이제 깨끗해졌어요? 으아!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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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!
어머, 힘든 척하는 거 봐. 그거 가식이야.
가식이라니.
가식이지, 힘든 척하는데.
힘들어. 뭐 얼마 무거운데 저거 몇 킬로인 줄 알아? 삼십 킬로그램야.
나보다 가볍네.
어, 아까 이제 밀어 밀어 밀어. 된다 이제. 내가 밀었어. 두 손으로. 힘, 힘들어 힘들어야 돼. 힘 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 줘야 돼. 어. 정리를 했으니까 이제 불을 붙여야지. 아우, 깨끗해. 화목해지고 싶다면 화목하세요.
너는 자는데도 잠바 입고 누워있어? 안 더워? 안 덥냐고.
아, 아이. 아, 왜 지금 뭐 일 열심히 하고서 딱 노곤해지는 시간인데. 나
어쩌라고. 괴롭히고 싶게 생겼어.
아, 아, 왜, 왜 그러는 거야? 아, 아 뭐야. 아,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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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, 아파. 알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.